아, 안녕하세요. 오늘 서귀포 어, 우리공화당 임시선거사무실 어, 개소식 하기 위해서 저희들이 지금 어, 가고 있습니다. 이 처장님도 오셨고, 어, <laughs> 안녕하세요. 오늘 개소식 하는데 어, 오늘 기분이 어때요?
안녕하세요.
서귀포에 임시선거사무실을 이제 마련했는데, 어,
네, 저 서귀포에 에, 정당 선거사무소를 에, 얻었습니다. 에, 이쪽으로 저 건너편에 있는데요.
음,
일, 이 층으로 되어 있어서 우리가 현수막 거는 데는 아주 저, 좋은 지역이고요.
음,
에, 여기 일 호 광장에서 불과 백오십 미터 지점에 위치한 대로변입니다. 예, 그래서 여기 저 지금 어, 현수막 실측도 하고 어, 당원분들하고 좀 만나서 한번 얘기 좀 나누려고 왔습니다.
음, 음. 네.
예. 오늘 저, 저,
아,
이게 방송 시청하시는 애청자 여러분, 애국티비 많이 사랑해 주시기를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네, 우리 서귀포에 어, 불모지지만 어, 아, 도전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화이팅!
여기는 서귀포에 위치한 어, 일 호 광장이고요. 네. 어, 제일 중심의 에, 거리이기도 합니다. 어, 지금 신호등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어, 장소는 여기입니다. 여기 만평 공인중개사 아, 사무소, 어, 여기가 여기 장소입니다.
아, 그분들 갔다 와야
아, 사무실에 이제 가고 있습니다. 네, 부동산 사무실인데, 어, 다행히도 이번 선거에 예, 우리가 적합하게 쓸 수 있게끔 이렇게 자리를 흔쾌히 예, 허락해 주신 우리 부동산 사장님이십니다. 여기 이 층은 우리 부동산 사장님 사무실이고요. 저희들은 이 층입니다. 이 층에 올라가 보겠습니다. 아, 아담하게 이렇게 마련되어 있네요. 아,
아이고, 빨리 온다.
가파르, 가파르긴 하네요. 어, 안녕하세요.
네.
우리 화이팅!
아이고, 뭐, 올, 오일육 동안 눈이 많이 와서 못 와, 빨리 못 왔어?
우리. <laughs> 아,
왜 안 와?
어디요?
사무소 서류가 만드느라고
응.
네, 넘어가요.
이게 제가 아, 그걸 다
네, 그렇게 오래 있을 건 아니고 여기 저, 저 잠깐 실식 좀 하고.
하고 했어도 언니, 응?
네, 여기 저, 저 현수막들 걸어.
막
자, 조심히 오세요. 네, 아이고, 큰일 났습니다. 네. 일곱 시 반에서 여덟 시 사이에 우리 그 저, 저, 쫙 올라오는 차 있잖아요. 스크린.
응.
음.
그 차가 지금 도착한대요. 그
어디?
제주에 제주에 어, 배 타네.
이진기 씨가 어, 지금 배 지금 싣고 두 시간 반이면 여기 들어오니까 만들어요.
육지에서 온다고?
만들어가지고 오는 거예요, 그죠?
육지에서?
스크린 차, 예. 유세 차량.
음, 그거, 아, 나 그게, 그게 아니라 여기 차를 빨리, 빨리 만들면 되는데,
예, 요즘에는 뭐 그냥, 예, 중앙당 지원도 그렇고, 요즘에 이제 요번에 예산이 전혀 이제 자금이 없어서 중앙당 지원이 없으니까 이제 자급자족을 해야 되는 입장인데, 그래서 지금 오늘 뭐 저기 다, 어?
작은 차를.
조금해서는가?
어, 맞아. 그러면 안 돼.
예, 예. 그래서 지금 스스로 이렇게 해야 되는데, 뭐, 뭐, 저, 저, 유급, 유급 사무원을
어디 헷갈려. 네, 거기 있을 일이 없어요. 언니 무조건. 언니 가야잖아. 그럼 오면
그래서
줄 수가 없고, 지금 저,
가가 오면 가게 된지 걷다가
오 번이, 오 번이
국회의원 선거 때처럼.
<laughs> 못 보니까
가거니.
그래서 이제 우리 스스로 그 당원들하고 이제 저 몇몇 사람들 이제 유급자 많은 것들이 지금 치러야 되는 그런 선거라 차량을 두 대로다가 서귀포는 지금 이제 지금 이제 차를 끌고 다니고, 그래서 이제 음악 틀고 다니고.
이사 몇 시 출발해야지. 할 거 있어? 할 거 있어? 그러니까
근데 그러니까, 운동할 수 있는 당원들이 뭐 확보가 돼야 되는데, 그러니까 일, 활동할 수 있는 당, 당원들이 없으니 뭐.
우리가 뭐 많지 않잖아요. 또 많이 아니니까 뭐 유급 아니면 충분히. 근데 전체를 하다 보니까 사람이 뭐 백 명 갖고도 안 돼요. 지금 이게 선거가 백 명 갖고도 안 되는 선거라니까 이게.
안 계세요, 안 계세요.
안 돼요.
음.
어, 거의 안 돼요.
그래. 고생 여러 가지
계세요.
음.
근데 다리는 좀 많이 나셨어요?
그냥 나가는 거지, 뭐, 이게 빨리 나, 이게.
예. 아.
<laughs>
나 상처가 커가지고.
그래도 그만이 얼마나 다행입니까.
예. 그러게 말이야.
이게
음.
또 걱정, 걱정.
쭉 걸어 다녔죠. 많이 못 걸어, 많이 걸으면 또 아프고.
응.
예.
아담에 좋아 사무실.
응.
얼른 갑소.
예.
시간 됐은 게.
<laughs>
빨리
우리하고 교대하는 거야. 양 교대. 교대, 교대, 교대.
파이팅!
빨리.
교대. 예, 갑시다. 교대해, 얘기를.
음.
가만 있어봐. 저기, 저, 저, 여기 저 홍보위원장 안 왔어요? 서귀포 홍보위원장?
여기요?
오토바이 타고 다니고.
오토바이 타고요?
예.
창수.
아, 안 봤어요.
연락, 연락 안 했지?
아, 이거, 저, 전화를 할 걸 그랬네.
전, 전화하세요.
아, 이거 옷, 옷, 옷을 하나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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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요번에 선거복을 입혀가지고 오토바이 타고 유세하러 다녀야 되겠다.
모레. 어, 맞아. 오케이.
걔는.
예.
윙 혼자.
걔는 그냥 그거 입으면 죽창 입고 다녀.
어우, 따봉이야. 응. 따봉이네.
최고다.
근데 여길 다 뒤졌어요. 나 이거 사무실 얻느라고. 이거 백만 원 주고 얻었는데, 이, 저, 저, 이 중개사가 전화를 했더니, 아, 이거 쓰세요 그러더라고.
정신값이나 주고 여기 따라가 보죠.
홈페이지 자기는 뭐 밀감 때문에 바쁘고 해서 그쪽에 나가 있고 그러니까 아, 쓰세요 그러더라고.
알겠어.
그래서 여기다가 우리 현수막 걸기에는 잘 보이는 데고 위로광장
음,
딱 좋아.
그쪽에 얻으려고 그랬더니 몇 군데를 알아봤어.
그건 안 나오지.
우리 공화당 그러면 아니.
안 빌려줄게.
<laughs>
전화하면 어느 당이? 우리 공화당.
어, 그 더불어당이라고 그러지.
다 그지랄해. 그래서 우리 당이, 예,
더불어당은 여기 큰 데 있을 더불어당은 여기
더불당이라면
우리 공화당이 활동을 많이 하면 이제 이재명이가 되는데, 이 사람들이 참 몰라, 몰라도 어, 그저 이재명이만 막 이러는데, 아, 이재명이가 저기 하면 우리 공화당이, 아, 윤석열이 표를 깎아먹는다 그러잖아.
문재인이 때부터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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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김재윤이한테
어?
그래, 그렇게 얘기지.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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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얘기하잖아.
예.
그러면 그게 뭐야? 이재명이 도와주잖아, 우리가. 그러면, 아, 얼른 들어오세요. 이래야지, 이런.
여기 메모지랑 볼펜도 있어야 되겠구나.
뭐 아무도 없어.
예, 예, 예. 필기 뭐 이렇게 해갖고 뭐 노트
응, 응. 노트형 그 영수증 모으는 거랑
그리고, 그,
아, 그거는 있고.
저기, 뭐야, 여기를,
영수증 그
음.
<clears throat> 여기 자전거가 있고 막 이래가지고 이게 한번 갔다 와야 되겠다.
뭐야 이게?
네.
자전거 갖고 와야지. 근데 오는 길에 가져야 되는데 잊어버리고 그냥 막 차하고 다 갖고 가지고 이거 사다리 있잖아요.
까먹었어요.
큰 사다리 갖고 와야 이거 위에 재 거거든. 올라가서 한번 재야 현수막을 제작을 할 거거든.
조금 다.
그래서 가자.
사이즈를 제이지.
네, 사이즈 제이죠. 네, 그래서 재가지고 중앙당에서 하든가 뭐 또 내려와야 될 거 아니야.
이거 있잖아요.
어.
요거 하면 열려요.
네.
네, 해갖고 위에
몰라요. 이런 거 몰라. 이거 안 써봐가지고 난 이거 안 쓰고 키로 줘요. 누르는 건 모르니까. 이거, 이거, 이거로 열어야지 그런 거야. 이걸로 쑤셔야지.
이거 수저도 있어야 되고.
안 되면 가서 사서.
당신도 이제 신세대 아니로구나.
아, 난 구세대니까
구세대로구나.
이제 우리 거라도 가지고.
이런 거 쓸 줄 몰라.
응?
여기서 여기서 공수해 와
음, 음.
응.
알아서.
나머지는
그래서 화물차 어디다 놨지?
집에서 뭐 여기서 쓸 거.
있잖아요. 볼펜하고 메모지 하나, 메모지 아까 하고.
요! 이태영 씨! 아, 소장님! 아, 우리 저 서귀포 사무소장님. 형님, 형님, 나중에 시간 없으면, 저, 저 시간이, 저, 없으면 괜찮은데, 시간이 좀 있으면, 네? 와서 앉아서 커피 드시고 하고 그래요.
어, 나 여기 자주 와.
아, 여기 와요?
그러니까 여기 와서
어떻게 알았어요?
아니, 아니, 시내 가끔 와.
아, 여기?
이거, 이거 저 도로가 넓어서 이거 삼 차선은 차 대도 되겠는데.
음.
아니, 여기 못 돼요. 저, 저, 저기가 그 말목을 박아놨어, 이놈들이. 조금 이따 가자고요.
어.
어? 그냥 사다리만 먼저 가, 갖고 오고, 예? 가셨나 벌써? 차를 어디다 댔지?
음, 못 되게?
커피.
예, 저 뭐 때문에 찍어보라고.
아, 저 커피 한 잔.
아, 아, 미, 미, 무인 카메라.
점심시간에 잠깐 저 뭐 뿐이지, 예. 다 찍어요.
저 길 건너편 쪽으로 건너편 골목 가서 찍어봐요.
주차장?
음.
길 건너 쪽에.
저 건너편에 있어?
네네.
음.
저쪽으로 저쪽 있잖아 저기.
거기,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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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응.
너무 센데, 이거.
그러니까 구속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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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재인을 구속해 이거 해야 돼. 아유 저 방송 안 해.
아니,
아유 아, 슬픈 짓 했네 또.
왜?
근데 이제 대개 시민들이 조, 조 대표 저 찍으라고 이제 이러면은 그 안 될 사람 왜 찍냐고 이래.
네. 음. 음.
다 열 명이고 백 명이고.
그래요?
그러면서 조, 이, 이재명이는 안 막아야 되니까 조, 뭐, 윤석열이를 밀어줘야 된다 이렇게 말들을 해 다.
예, 예.
어.
고맙죠.
다 그, 그렇게 말이 나와.
네. 자, 우리 애국티비에다가 저 가방 좀, 좀 치우세요. 저 방송 중이니까. 예, 예. 그 치우세요. 얼굴이 안 나오잖아. 그래서 지금 저 고모님 말씀대로
어.
야, 될 때 다 해, 저, 저 찍어야 된다 그러고 윤석열이 찍어야 된다 그러는데 천부당 만부당 말씀입니다. 요번에 나온 이십 명이 넘는 그, 어, 후보자들이 보수표 깎아먹으러 나온 사람들밖에 없어요. 민주당으로 나온 사람이 없습니다. 그냥 간단하게 그것만 얘기해도 이번에는 상당히 그 보수가 어렵다. 그러나 선거운동은 열심히 해야 되겠지만 다른 거보다도 윤석열이 캠프나 윤석열이 쪽에서는 보수 대통합을 땅끄리 보수 대통합을 해야 된다. 태극기나 이런 시민 조그만 단체일지라도 다 쓸어 모아야 일 퍼센트를 이긴다는 것만 알고 까불지 마라. 국민의힘은 될 떡이 아니고 된 것처럼 떠드는데 안 돼. 그러니까 우리 공화당은 기본이고 태극기 집회에 나오는 애국 그 집단들을 다 끌어모아도 될까 말까 한데 그렇게 만만하게 보는 그런 대선은 어렵다.
그러면 <clears throat> 그러면 답은 이재명이가 되는 수밖에 없는 거네.
아유, 이거 어떻게 하셨어요? 아유, 이 정치를 잘하시네. 그 이재명이가 된다고 보는 거죠.
아니, 이제 그래 정권을
아, 그렇잖아요.
이공팔육 이사일육 이공팔육 이사일육 이공팔육 이사일육.
자, 오십 대 오십으로 봤을 때 오십은 얘네들은 민주당 애들은 오십은 그냥 기득권 표가 있잖아요, 그냥. 근데 이 오십은 삼십 퍼센트에서 다 영 점 일 퍼센트, 오 퍼센트, 이 퍼센트, 삼 퍼센트, 어, 허경영이 뭐 이 퍼센트 다 저 안, 안철수 다, 다 나눠져 있잖아요.
그렇지, 걔들.
그래서 안철수하고는 붙겠지.
그래.
안철수가 그냥 뭐 십몇 프로고 뭐 이렇게 올라다니니까.
아, 윤석열한테 붙을 거 아니야, 안철수는.
예. 그래서 애국티비를 통해서 처음 말씀드리는 거지만 어렵다. 절대로.
그러니까 조, 조 대표님도 어저께 우리를 받아들여야 되지 않냐.
대대. 응?
이제 콧방귀만 끼잖아, 윤석열이가. 우리가 뭐 지가 좋아서 무슨 뭐, 뭐 단합하려고 그러나? 보수가 일단은 통합을 해야 뭐 역사를 바꾸던가 하지.
통합해야 이게.
안철수가 얼마나 안철수가 얼마나 병신이냐면요.
공산화하는 거는 막아야 될 거 아니야.
그 새끼, 그 쪼다 새끼, 그건 뭐 이리 붙었다 저리 붙었다.
그 쪼다 새끼가요. 그 애국방송에서 또 욕을 하게 되네. 내가 뉴스라인에서 내가 욕을 많이 했는데 그 씨부랄놈은요.
국무 윤석열 되면 국무총리 자리 하나 먹어.
대가리도 돌대가리요. 그거 뭔 정치를 해요 그게. 옛날에 그 저기 뭐야, 응?
아, 줏대 없는 새끼야 그거는.
박원순이한테 그, 그 정권 그 시장 밀어주고서 독일로 도망간 새끼가
약 먹었지 말았어.
그래, 그런 놈인데 그 무슨
그 시민단체에다가 수조를 써고, 어? 그 많은 그 시민단체에다가 돈 쓰고 뒤졌는데 우리 공화당 그 못된 짓 하고 우리 공화당한테 못된 짓 해서 뒤진 거예요 그 새끼요. 뭐 자살했든 뭐 했든 누가 죽였든 뭐 했든 어차피 명의 잘렸다는 거는 나쁜 짓을 해서 그래요. 그때 그, 응?
아니 같은 박씨끼리 왜 하나가 못 되고 말이야. 응? 안 그래요? 가슴 아픈 현실이지.
아이, 박씨 뭐 쓸 게 뭐 있어요 박씨요. 뭐 여기 박씨 하나도 없지만 별 쓸 게 없고.
이게 참
어 여기 박씨요?
응.
아니 박원순이가 박근혜 대통령을 같은 종씨면 어, 옹호해서 해야지.
만, 마, 만두 박씨네?
잠깐 이제 옹호하려고 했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천벌을 받는 거야.
아니 박흥열이나 뭐 박인선이나 다 똑같아. 뭘 그, 뭐, 박씨라고 뭐.
피가 간접적으로 끓르거든.
음.
그럴 때 내가 그래서 용암처럼 끓어오르더라니까. 박근혜 대통령이 탁 탄핵 당하니까 그냥 괜히 별로 그렇게 막 그렇게 막 어, 먹어지진 않았지만 여성 대통령이 되니까 기분도 좋았는데 딱 탄핵 당하니까 이게 피가 피, 피가 들끓는 거야.
가자. 난 가서 저 가져와야 돼. 빨리 가서. 어디 갔어 차를? 응? 차를 멀리 놔뒀나?
어, 건너편에 어디 공터에 세워둔 것 같아.
아, 저 골목.
응.
이쪽 방향으로가 공터들이 조금씩.
일요일 날은 차 댈 때 있어요. 일요일 날은.
야, 이쪽 방향으로가 공터들이 좀 많아.
음.
아무튼 이렇게 가다 보면 일요일 날은 저 직장인들 안 오니까 괜찮아.
아이고, 날씨가 어째 한라산은 눈 올 것 같은데.
그러니까요. 눈 올려요.
우리로 들어오면서 눈 안 와서 거긴.
네. 비 와요, 비.
아, 비가 와?
음.
아, 비가 오는구나. 눈 대신 날이 푹하니까. 어.
아이씨, 들어가서 들어가 집어넣는 게 더러우니까 지저분하니까 여기다 다 나와버려. 아이씨.
짐이 짐이 좀 있어가지고 이쪽에나 이렇게 저쪽으로 좀 치워놓고.
그냥 거긴 그냥 나그네 써야지. 오는 거 여기가 마음대로 못 움직이니까.
이래가지고 저는 너무 운동 운동 좋아하는 가지고
이것도 집.
폰 저기 그다음에 거기 그 저 저 순 순두부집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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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일품. 그 집에 가면 삼천 원 받더라고.
아, 차, 음,
주차비. 예, 예. 거기다 두고 앞에는 빈 데 있으면 되고. 우리 거기다 대고 왔어요.
음. 난 요즘 너무 저
요, 요 건물 요쪽 한쪽 뒤로 가면
이 주변에 다 주차 공간들 많아. 이렇게 돌다가.
학원, 학원, 학원 저 주차장에 세워놓아가지고.
대체가 많은가 봐요. 뒤쪽에. 그래서 저 위에 저 저거 좀 재고.
다른 데 주차할 수 있으면 또 많아. 일로 저로.
아이고, 춥다.